안녕하세요. 오늘은 적상면 계목리로 왔습니다. 제가 오늘은 땅 매물을 올리는 게 아니고 이쪽에 땅을 매입하신 분이 경관이 좋아 농막과 비닐하우스 한 동을 지어달라고 해서 현장에 왔습니다. 매입하신 분이 농막은 차후에 천천히 지고 우선 비닐하우스를 지어달라고 해서 현장에서 비닐하우스를 한 동 짓고 있습니다. 농막 짓고 작은 평수에 있을 때 필수적으로 비닐하우스는 꼭 필요합니다. 비닐하우스에서 모든 잡동사니 다 넣을 수 있고 또 생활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비닐하우스를 한번 만들고 싶다면 저에게 요청하시면 제가 튼튼하게 비닐하우스를 설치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비닐하우스를 한참 설치하고 있는데 이 비닐하우스는 땅 주인분이 양쪽으로 모기장을 설치해주고 또 단열재와 차광막과 비닐을 씌워서 삼중으로 해가지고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엔 난로 피우면 따뜻하고 생활할 수 있도록 이렇게 비닐하우스를 지금 설치하고 있습니다. 보통 비닐하우스를 이렇게 설치하게 되면 단열재 넣고 모기장 넣고 그러면 경비가 좀 일반 비닐하우스보다 더 들어갑니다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바닥에는 골재를 깔고 있습니다. 저기 보이시나요? 앞에 이 토지가 육백 평인데 고추나 농산물이 있으면 또 말릴 수도 있고 또 하우스에서 모기장을 설치하면 좌우로 이렇게 바람이 통하기 때문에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 아주 좋습니다. 여기는 작은 계곡도 있고 또 적산산성을 정면으로 바라보고 있어서 아주 위치가 좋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하우스 과정 과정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잘 보시고 저한테 요청을 안 하더라도 이렇게 하우스를 짓게 되시면 꼼꼼하게 잘 지으셔야 합니다. 지금 하우스는 십이 미터에 육 미터입니다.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생활하는데 불편함도 없고 또 경제적으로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니 여러분들 농막 짓고 사시는 분들은 하우스 튼튼하게 농막 옆에다 지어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지금 이 하우스 여기가 출입구입니다. 이 앞에가 출입구고 바로 뒤에가 이 농막 놓을 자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농막과 하우스가 이 미터 간격으로 들어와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불편함을 최소한, 최소한으로 해서 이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. 이제 비닐을 씌웁니다. 네 사람이 가운데에서 들어주고 또 양쪽 사이드에서 밀고 가고 해가지고 일단 덮었습니다.
하우스를 양쪽에서 이렇게 비닐을 잡아가지고 저리개로 이렇게 중간중간 지금 잡아줍니다. 지금 이렇게 해서 잡고 난 다음에 단열재를 또 올려서 두 번째 공사가 들어갑니다. 일 차적으로 비닐하우스 덮개를 마치고 이 차 공사 단열재를 지금 넣어서 이렇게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. 이 접착 단열재인데 단열재로 이렇게 마무리를 잘하면 겨울에도 난로 하나만 놓으면 하우스에서 따뜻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. 지금 전체적인 공사는 단열재를 이렇게 넣고 또 평상을 크게 하나 짜달라고 해서 평상 제작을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일단 전체적인 단열재를 놓고 다음에 세 번째는 차광막으로 덮어서 마무리 공사를 합니다. 이제 이 단계 단열재까지 마무리가 돼갑니다. 단열재는 비닐이 안쪽으로 해서 사이사이에 넣어 테이프 작업해서 완벽하게 지금 처리가 마감되는 중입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차광막 작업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문 앞뒤로 문을 연결할 수 있고 농막으로 가는 문하고 또 계곡으로 가는 문하고 양쪽으로 문을 설치하면 거의 다 끝나갑니다. 그리고 또 좌우로 모기장을 시원하게 막기로 또 이렇게 설치만 하면 오늘 근무 끝나고 계곡에서 또 물을 끌어다 여기에서 이것저것 만들 수 있게 계곡물 끌어오는 걸로 마무리가 됩니다. 계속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제 차광막을 뒤로 씌워서 어느 정도 공사가 지금 돼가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모기장 치고 또 이렇게 감아가지고 올려가지고 앞뒤로 좌우로 시원하게 마무리 작업을 하고 다음에는 이제 계곡에서 물 끌어오는 작업을 계속 이어집니다. 지금 이렇게 삼중으로 해서 겨울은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하게, 그래서 생활하기 불편함 없이 밖에도 볼 수 있게 모기장을 다 좌우로 쳐서 이렇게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. 지금 이 파란 부분이 모기장입니다. 모기장을 다 좌우로 쳤어요. 이렇게 쳐서 그런지 아주 아늑하고 따뜻하게 해놨습니다. 지금 삼중으로 단열재까지 다 넣으니까 안에 불만 설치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계속 이어져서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아, 여러분, 오늘은 되게 아쉽지만 백 퍼센트는 못 끝냈고 하루 이틀 일했는데 반낫을 더 일해야만 완벽하게 끝낼 것 같습니다. 우선 못한 것이 모다를 설치해서 계곡물을 끌어올리는 거, 그걸 못했습니다. 그래서 모다 설치해서 계곡물을 끌어올려서 이쪽에다 연결하면 완벽하게 끝나서 생활하기 편하게 좋은 하우스로 이렇게 끝낼 것 같습니다. 하우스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삼 중으로 해서 보온 덮개까지 차광막 비닐까지 해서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난로 하나만 놓으시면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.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농막 설치하면 농막하고 이 하우스하고 거리가 한 삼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이고, 또 이 위치는 적산산성을 마주보고 있는 곳이라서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좋은 점은 뒤에 부분에 밤나무들이 아주 아주 많아요. 보시겠습니다. 정말 많죠? 밤을 굉장히 많이 딸 수 있어요. 이쪽 산에는 리조트 올라가는 방면에 차들이 길가에 수없이 받쳐놓습니다. 이제 앞으로는 이쪽으로 못 다니게 문도 만들어서 출입을 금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산성이 한눈에 싹 다 들어옵니다. 이 경관 정말 좋습니다. 여러분, 농막이 필요하신 분들, 농막을 꼭 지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저에게 연락을 주세요. 그 부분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종이 저에겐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항상 여러분들과 같이 여러분들과 동행하며 좋은 정보 많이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